여A 12세 슈퍼바이저 임귀란 집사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첫 신앙이며 어느덧 교회에 온 지 13년이 되었습니다. 돌아보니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독립적인 기질이 강했던 저는 처음 교회에 왔을 때 적극적인 섬김이와 셀리더가 무척이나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섬김에 의무감과 미안함, 또 거절을 잘 못하는 저의 기질 등이 합해져 셀에 잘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곧이어 회복 캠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곧바로 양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통해 변화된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좋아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오고 으뜸 행복 모임으로 집을 오픈하여 여러 차례 섬겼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정말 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너무 좋고 우리 교회가 너무 좋았습니다. 다듬어지지 않아 매번 좌충우돌 했지만 순수한 믿음 생활을 하려고 했던 저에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매번 열었던 행복 모임 때마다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인생의 문제들을 모두 해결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행복 모임이 진행되던 어느 때였습니다. 친정 어머니의 치매 증상이 너무 심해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 진료 시간이 남아 으뜸 행복 모임에 모시고 간 적이 있었습니다. 섬망 증세로 바닥에 벌레가 기어다닌다며 바닥을 긁고 계신 어머니에게 행복 모임 메시지 중 치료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 제목을 듣는 순간 아, 하나님께서 고치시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어머니를 치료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평생 만성 두통에 시달려 어느 날은 진통제를 열알을 드셔야 잠이 들 수 있으셨고 매일 소주 2병 수면제 없이 주무실 수가 없으셨던 어머니가 술 냄새가 싫다며 술을 드시지 않으셨고 잠을 잘 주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후 어머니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셨고 복음을 누리시게 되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며 묵묵히 한결같이 달려와서 돌아보니 올해로 풀타임 전도간사 10년 차를 지나고 있습니다.
처음 간사를 할 때는 직급이 올라가는 세상에서의 성공과 같이 생각하고 시작하였으나 그 역시도 저의 기질과 성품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의 가문을 살리고자 미숙하고 어렸던 저를 일찍 부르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도 간사로 섬기는 동안 하나님은 교만했던 저를 낮추시고 자신감 없는 저를 높여주시며 예수님의 섬김과 순종이 어떤 것인지 한 사람 한 사람 살리고 세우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친정 가족들이 다 함께 우리 교회에 나오는 은혜를 누리고 있고 무엇보다 우상숭배인 제사도 없어졌습니다. 저의 고질병이었던 디스크 협착도 많이 호전되어 맡은 일을 감당하는 데 어려움이 없게 하셨습니다. 얼마 전 더운 여름에 큰오빠가 일을 하다가 급성 부정맥으로 심장마비가 와서 중환자실에 들어갔습니다. 병원에서는 깨어나더라도 여러 장애 등 후유증이 올 수 있다며 최악의 상황을 이야기하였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큰오빠가 너무 불쌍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과 공동체 가족들 또 큰오빠의 공동체 가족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도고해 주시며 위로와 격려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큰오빠는 현재 퇴원하여 빠르게 회복 중에 있고 곧 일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큰오빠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감사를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또 기도 제목이었던 남편이 한 달 전 은행 지점장으로 승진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문제 많던 가정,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실패하던 인생, 칠흑같이 어둡던 가문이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이 넘치는 가정과 가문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초청주일에 병원에서 요양치료 중인 한 셀리더의 좋은 관계 맺기로 전도된 분이 셀가족으로 붙여졌습니다. 연세가 70이신데도 독서와 배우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시는 순수한 분으로 우리 교회가 첫 신앙생활이십니다. 그런데 지난 행복 모임에서 우시면서 우리 교회와 우리 목사님이 너무 좋고 본인 얘기를 다 털어놓을 수 있고 자신을 위해 기도해주는 이곳이 가장 행복한 곳이라며 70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며 고백하셨습니다. 이후 회복 캠프를 마치고 이제 양육반을 기대하며 첫 주를 시작하셨습니다. 일흔이란 나이를 잊을 정도로 가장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셀가족을 통해 저희 셀 모두가 도전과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행복 모임은 좋은 관계 맺기의 열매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듣고 보는 곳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부족하고 늘 자신감 없던 제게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당당히 누리게 하셨습니다. 셀리더로, 전도간사로, 또 우리 목사님의 위임된 양육 강사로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저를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그저 묵묵히 지금처럼 한결같이 말씀 앞에 순종하며 잘 달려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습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양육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